오. 툰링크다, 툰링크. 오. 이제 거의 엔딩이네. 벌써 엔딩인가? 젤다 참 좋아는 하지만 방송용이 아니라는 점은 항상 <laughs> 생각하고 있어요. 드디어 아프리카 시청자 300명에 있다니 내가 좋아하는 뮤즈라의 가면을 플레이할 수 있겠어. 바로 그 다음날 30명 찍었어. 한 200명 시작하길래 여러분 이거 진짜 명작이에요. 같이 볼래요? 이랬는데 바로 튀었어. <laughs> 연두는 외롭다. 오! 가논이다, 가논. 이번 가논은 돼지 가논인 것 같은데? 내 녀석도 공주와 함께 없애주마. 와, 아, 저 기믹이야? 핫! 핫! 아! <laughs> 졌어! 아, 늦기 싫다! 아, 씨. 폭탄 마무리! 뭘 참지. 하하하하하. 오, 링크!
역대급 speedrun이네요.
링크 공주 구하러 왔어! 그래서 제가 젤다고 얘가 링크인 거죠? <laughs> 링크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, 링크? 왜 이 새끼 어디 갔어? 늦었어. 검사의 후드를 손에 넣었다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, 얘도 저기로 간 거잖아. 튀어내는구나. <laughs> 아! 도망쳐야 되는 거구나! 왜 달리다 말아. 공주라서 체력이 딸려. 근데 이런 말하면 요새는 안 돼, 안 돼. 그래서 강인한 여성이 모티브야. <laughs> 여자는 약하지 않다는 걸 보여줘야 돼. 이 젤다는 다 해줍니다. 뭐야, 나는 산 거야? 어떻게 된 건데? <laughs> 진짜네. 레전드 오브 젤다. 지혜의 투영. 하! 커다란 균열 때문에 걱정했는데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야. 우선 폐하를 찾아뵈는 게 어떻겠습니까? 젤다가 사라진 건 아무도 신경 안 쓰네. 젤다 그냥 일반인이었지. 아무도 젤다를 링크 신경 안 씀. 어? 설마 아버지도, 아이고. 야, 오, 충신인데? 같이 가는데 같이 가네? 아버지! 어? 어? <laughs> 이자를 감옥을 끌고 가라. 내 딸 젤다가 균열을 만들어냈다. 이런 위험한 힘을 내버려둘 수 없지. 이거 음해예요, 음해.
오. 여기 있으면 목숨이 위험해. 그 사람이 처형 준비를 서둘러야 하라고 했어. 균열에 삼켜진 사람을 구하면 진실이 밝혀질 거야. 트리로드. 나는 이 세계와 존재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. 복사복으로. 야, 사기인데? 테이블을 기억했다. 능지 이슈. 좋았어. 이러고?
Nope.
바본가. <laughs> 아유! 걸렸다!
연두의 전설 지혜가 투명.
<laughs> 어디 그것만 할 수 있어. 공주님께서 균열을 만들어냈다는 허황된 이야기를 하시다니요. 주머니 사이로 살짝 보이는 그거. 오, 그럼 이제 링크의 옷을? 설마 보여줄 수 없어. <laughs> 그래, 역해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없어요. 은밀 옷을 손에 넣었다. 매우 움직이기 편한 복장용 옷. 좋아. 오, 오. 드디어 나왔다. 아싸, 침대다. 이렇게. 이렇게. 나이스. 또 균열이. 또. <laughs> 안 돼. 안 돼! 물로 빠져야 되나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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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죽는다! 아니야, 아니야. 연출이야, 연출. 휴. 일어났구나. 가자. 요즘은 요정도 티네. 원래 이런 류 보면 이제 요정이 날아와서 젤다, 괜찮아 이러면서 막 위로해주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음. 몬스터야. 귀여워. 우리가 이딴 거 눈치챘나봐. 싸울 수 있어? Deal, no deal, no deal. <laughs> 또, 자, 됐어. 아! <laughs> 네. 자, 자. 드르렁. <laughs> 몬스터가 늙어 죽을 때까지 자고 있으면 이긴 거지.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법. 그타. 여기 던지자. 됐다! 드디어! 졸을 기억했다. 가라! 졸! 오.
오, 저거 어떻게 없애지? 아, 약해. <laughs> 아, 졸라 약해.
젤다 왜 수영할 수 있음.
돌멩이로 잡으면 되네. 성게랑 성게끼리 때려. 성게대전. 오, 자멸한다. 성게다. 자해라, 랜서. 오, 이거 잘 만들었는데, 게임? 창의력 대장. 이거는 알 것 같아. 이런. 좋았어. 완벽해, 완벽해. 나의 계획은 완벽해. 네. <laughs> 그리고 여기다가 됐어. 여기다가 오케이. 문제는 나 어떻게 올라오지? 뭐야? 아니. 아, 올라갈 수 있구나. 왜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긴 사우스 마을이에요. 링크가 있었더라면. 링크는 마을의 삶은 젊은이라네. 불배기부터 몬스터 돼지까지 다 아는. 링창섭. 링창섭 씨였구나.
야!
빨간 물약. 아, 돈이 없다. 루피도 복사하면 안 돼? 아니, 다 되는데 이런 게 안 되네. 아, 아니, 내가 이 나라의 왕국인데 화폐 좀 찍어내겠다는데 불만 있어? 나 공주야. <laughs> 화폐 좀.
복사는 최대 사형. 아, 이미 사형 쓰셨군요.
아, 그니까요. 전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. 오케이. 됐어. 맛있게 생겼다. 캔졸. 뭘까? 뭔가 불을 붙여야 되는 것 같은데. 좋은 방법이 있어. 아, 뜨거워! 내가 불이 될게! <laughs> 내가 불이 될게! <laughs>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괜찮아. 한 잔해. 요정의 병을 손에 넣었다!
와, 진짜 천재야.
왜? 나 옛날에 야숨 때도 한 창의력 했어. 싱크윅한 여자였어. 아무튼.
이분은 쉽게 탄 걸 어렵게 가는 창의력이 있네요.
장의사력? 아이씨. <laughs> 자. 여기도 뭐 있어요, 여러분. 저기 가볼까요? 슉! 오케이. 아, 뜨거워! 나 또 뜨거워! 나 또 뜨거워! <laughs> 오우씨, 존나 센데? 잠깐, 저거 어떻게 잡지? 무거운 바위, 이것도 해보시지.
공격해! 잘한다! 딜! 비에트를 기억했다. 뭐 저것도 데리고 다닐 수 있어? 야, 보스도 막 복사하고 다니나봐. 오, <laughs> 제초기. 제초기 성능 확실해. 균열 중심부에서 동료의 기운이 느껴져. 근데 전혀 움직임이 없어. 뭔가에 갇힌 것처럼. 들어가! 가자. 가자, 믹서기. 잘한다. 우리 집 믹서기. 성능 확실하고요. 잠깐만, 이거는 내 생각에 넘어가는 게 맞다. 할 수 있어! 아! 모르겠다. 조사기? 와! 아니, 나 뻘짓하고 있었어. <laughs> 오. 아이고, 부끄러워. 자, 이게 바로 식물 전기톱이다, 이놈들아. 친환경 전기톱. 이제 위로 가면 돼요, 쭉. 오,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헉! 설마, 설마 링크 나쁜 놈 된 거야? 오, 헉, 충격이야. 와, 얘들아, 이거 좀 충격. 오, 오, 센데, 센데, 센데? 야, 역시 용사. 짱돌로 그냥 던져서 팰까? 그게 나을 듯. 그치. 암살. <laughs> 됐다. <laughs> 짱돌 5발 맞으니까 죽는데? 어? 아니야.
벽 위로 올라가서 돌 던지면 링크 없이 공격되지 않나요?
그러게. 못 오지? 못 오지? 아유, 오는데! <laughs> 야, 쟤 뭐야! 이럴 때 나 이제 가서 여기서, 와, 와, 쟤 진짜 세! <laughs> 역시 전설의 용사? 뭐야, 발렸어. 크, 젤다 녀석. 어? 뭐야, 이제 이 검을 내가 가지는 건가? 오, 신비한 검. 그래, 이제 진짜 젤다의 전설 찍자. 어? 뭐야, 변신됐어. 분명 여기에서 동료들의 기운이 느껴졌는데.
빙로 뭐냐 저 아래.
들어갈 때 만화의 치지직은 너무
자, 얘는 왠지 테크바바로 아래를 물어주면 정말로 좋아할 것 같은 느낌. 할 수 있어. 물어, 물어. 좋지 못한 곳을. <laughs> 좋지 못한 곳을. <laughs> R이에요, R. 가자. 오케이. 됐다, 됐다. Free deal. Nice cut! 야, 친구들 겁나 많네. 우리가 가진 투영의 힘으로 균열을 생겨준 세계를 원래대로 되돌려줄게. 지켜봐줘. 오, 멋있어, 멋있어. 이야. 카이랄의 정상화. 아야, 아야, 아야. 그래, 제 일할 때 동안. 괜찮은데? 이제 쟤 일 시켜놓고 난 자고 있는 거야. 자, 돌쇠야 일해라. 역시 공주는 이제 남한테 시켜놓고 이제 날먹하는. 왜 편집자님 왜? 아, 나 시켜놓고, 아, 편집자님 이거 편집해주세요 하고 이제, 아, 공주구나. 공주님을. <laughs> 아니야, 연두야, 집중해. 저 어디서 나온 드립이야? 나 그것도 잘 몰라. 뭔데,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. 아, 아니, 취소하겠습니다. 쓰면 안 돼, 원래. 뉴진스의 민지님이 얘기하시길 어디서 나온지 모르는 기원은 쓰지 마라.
사람인데 다 맞춰버리니까 너무 편해.
오빠들 민지 왔어요. 쇼 오빠들 민지 왔는데 인사도 안 해주고 민지 삐졌어요.
연두 삐졌다 연뿌. 연두 오늘 미연시 할 거예요 연뿌.
어제 했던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 인간 성기사 뿌뿌뿡.
편집자.
긁었다.
I don't know what we've done. 되돌아가기 싫어. Oh, so it's your golden moon.